안녕하세요. 내 맘대로 사라입니다. 오늘은 저희 집 마뱀이의 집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만들어 볼게요. 일단은 박스를 열고 일단은 겁나 무거운 게 들어있어. 어머, 어머나. 쟤는 필요 없고요. 이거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테이프가 붙어졌습니다. 테이프. 아이 참. 테이프를 뜯어주도록 합니다. 테이프가 어디 갔어? 됐다. 이 정도면 됐겠지? 정말 기가 막혀요. 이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 자, 열어보겠습니다. 무거워. Very very 무겁고요. 제가 한번 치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들어 볼게요. 자, 먼저 이거 뭐지? 이 도어락을 해줍니다. 자, 잠시만. 여기 구멍에다가 넣어줄 거예요. 여기 구멍 보이세요? 보이세요? 그러면은 먼저 이렇게. 그치? 이거를 돌려버려요. 이렇게. 나오겠지? 나오고 있겠지? 나오고 있어, 점점. 나오고서 이거를 띄워줘요. 일단 띄워주고, 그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네, 이거를 끼워주세요. 여기다가 참. 이씨, 힘이 안 드는데. 힘이 안 드는데.
아.
<laughs>
뭐하냐?
촬영하고 있잖아.
촬영은
진짜 멋있게 나오고 있어, 진짜.
촬영은 내가 해야지.
뮤비 촬영 몰라?
응? 촬영은 내가 해야지.
아빠가 이거 한 다음에 박스 한다고 한 다음에.
네가 고문이건 못하니까 그러고.
화질이 안 좋아요.
됐다, 됐다. 근데 손이 아파.
오.
마뱀이가 어제 제 옷에 똥을 쌌거든요. 진짜 얼마나 똥냄새가. 딱 제 입냄새였어요. 아, 됐다, 됐다, 됐다. 자, 어제 제가 마뱀이가 제 배 위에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갑자기 막 이상한 거품이 똥꼬에서 나오더니 막 뿌직뿌직거리는 거야. 그래서 했는데 아빠 손에다가 뿌직을 싸버렸어요. <laughs> 이거 완전 고문이잖아, 이거. 축하해주세요. 성공했어. 어디 갔어, 이거? <laughs> 하나 했다고 힘이 딸렸어. 역시 나야. 역시 나야. 이게 나야. 세 개 벌써 했어. 여기 내가 이제 다 해보면 돼. 어디 갔어? 오늘 밤에 똥싸. 네 개. 아, 손가락 없어. 이거 손가락 이거 골절될 것 같아요. <laughs> 아, 정말 재밌다. 아프지만 재밌다. <laughs> 근데 재미는 있어요. 만드는 재미도 있죠. 벌써 다 해가잖아? 이거 내가 다 한 거야, 여러분. <laughs> 역시 나야. 반대손이죠. 자, 이거를 한번 끼워볼게요. 제 눈이 보이시나요? 자, 이 동그란 면이 여기 문 앞이에요, 여러분. 진짜 너무 깔끔해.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완성이 되었습니다. 따란. 자, 이제 여기 안에 뭘 채워주다 이렇게 두면 좀 섭섭해요. 그래서 제가 이걸 할게요. 으아. 어머, 어머, 어머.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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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기. 짜잔. 이걸로?
그 뭐냐, 짜잔, 매직. 진짜 아유, 진짜 예쁘죠. 진짜 여기 막 제가 살고 싶을 정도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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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아요. 진짜 여기 저도 이렇게 이런 집 갖고 싶네요. 자, 그러면은 다 완성됐으니까 이제 문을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 It's amazing. 그러면은 안녕히 계세요. 오늘은 마뱀이를 입주시켜 볼 거예요. 지금 마뱀이는 여기서 아주 누워있답니다. 한번 들어가자고 해볼게요. 자고 있니? 자고 있어도 어차피 입주해야 되는 거는 깨워야 됩니다. 일어나세요. Wake up! Wake up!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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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렇지, 나가는 거야. 마맹이는 지금 잠이 덜 깨갖고 지금. 아니에요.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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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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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눌렀네. 에이. 지금 적응을 지금 하고 있는 중인 것 같아. 저희 밥통이야. 밟으면 안 돼. 잘 적응을 하겠죠. 잘 적응을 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마뱀이가 이제 이렇게 해갖고 막 이렇게 돌아다닐 거니까 많은 좋아요와 많은 구독을 해주세요. 그러면은 안녕히 계세요. 그러면은 빠이빠이. 안녕해 빨리. 저 카메라 보고. 아니, 에헤이. 안녕, 안녕, 안녕. 이렇게.